안녕하세요. 학생자치회 대표 최하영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이 자리를 통하여 학생자치회 결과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삼월 이십이일 화요일에는 학생자치회의가 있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학생자치회장 부회장들의 공약을 서로 공유해보고 학생 주도로 할 수 있는 행사들을 생각해보았습니다. 이런 생각들을 바탕으로 월별 컨텐츠를 한두 개씩 정하여 차근차근 실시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희가 정해본 사월 행사는 버스킹 행사입니다. 작년까지는 버스킹을 학교 종이 어플로 신청하고 집에서 영상을 제작하여 학생들에게 유튜브로 공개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점심시간 급식실 앞에서 라이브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날짜와 안내사항은 사월 초쯤 홍보 영상을 통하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관심이 있는 학생 여러분들은 미리 준비하시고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행사는 어린이날 행사 준비입니다. 작년 어린이날 등굣길에 받은 작은 간식에 행복해하던 동생, 친구들의 표정이 생생합니다. 행복한 어린이날을 위하여 저희가 또 한 번 열심히 준비하려고 합니다. 기다려주세요. 마지막으로 효율적인 학생자치 활동을 위하여 학생자치회 내에서 부서를 나누었습니다. 창의문화부, 존중소통부, 협력봉사부 총 세 가지 부서로 나누어 열심히 활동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이번 달 생활 반성 시간에서는 화장실을 깨끗이 사용하기와 변기 위에 올라가거나 문을 잠그는 등 장난을 치지 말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또 학생들의 많은 분비, 점심, 분비는 점심시간에 다칠 수 있으니 뛰거나 장난을 치지 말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학생 여러분들께서는 안전한 학교 문화를 조성하는 데 함께 힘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회의 내용의 일부는 선생님들과 협의를 거친 후 변경되었어, 대, 변경되어 실시될 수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들께서는 관심을 가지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학교 행사, 유튜브, 학급 회장, 부회장을 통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학생자치회 대표 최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